네, 마지현입니다. 계절의 여왕인 5월인데 날씨 변덕이 심했습니다. 벌써 5월의 마지막 주인데요. 그래도 이번 주는 5월답게 맑고 따뜻한 날들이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일부 지역은 비가 조금 떨어집니다. 양은 5mm 미만으로 적겠고요. 그 밖에 전국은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. 동쪽 지역은 오늘도 바람이 강합니다. 특히 영남 동해안은 초속 20m를 넘겠는데요. 강풍특보가 발표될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낮 동안은 볕이 강하게 내리쬐입니다. 이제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셔야겠는데요. 자외선 차단제는 여러 번 덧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침에는 다소 쌀쌀하지만 낮 기온은 어제보다 오르겠습니다. 서울은 26도, 광주 27도 예상되고요. 동풍이 바로 맞닿는 동해안은 비교적 선선합니다. 네, 이제 정말 계절이 바뀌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. 더 더워지기 전에 바깥 공기 마음껏 즐기시고요. 또 장마가 다가오기 전에 파란 하늘도 많이 올려다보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